자, GTQ 2급에서 2번 문제, 즉 테두리를 대체적으로 많이 어려워해요. 그래서 한 번 더 반복을 하는 거니까 좀 빠르게 해볼게요, 이번에는. 그죠? 자, 테두리. 자, GTQ 2급에서 테두리를 하기 위해서 예제 파일을 불러옵니다. 2번, 3번, 4번의 예제 파일을 불러옵니다. 그리고 파일에 오픈, 네. 2번, 3번, 4번. 그죠? 그리고 열기 그러면 2번, 3번 파일이 열어지고요. 자, 다 여셨으면, 자, 캔버스를 먼저, 캔버스의 크기가 400에 500 픽셀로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그걸 가지고, 자, 파일에 new 해서, 예, 아까 설정했던 400에 500 값이 그대로 있죠. 있고 72 RGB인지를 확인한 다음에 OK 합니다. 자, 테두리를 만들기 위해서 일단 배경 그림을 가져오겠습니다. 배경 그림은 2급-2번 그림이에요. 그러면 2급-2번 그림을 쑥 내려서, 예, 이렇게 원 캔버스의 반 정도가 물리게끔 이렇게 놓는 거죠. 놓고 이동 툴을 선택하고, 자, 2-2급 그림을, 예, 화면 안으로 가지고 들어옵니다. 그리고 원본 그림은, 예, 종료를 합니다. 컨트롤 T를 눌러서 이 그림을 요 캔버스에 맞게 조절을 합니다. 네. 자, 조절을 하고 이 캔버스를 선택을 해 주셔야겠죠. 이렇게. 네. 캔버스의 크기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캔버스의 배경 그림을 우리가 선택을 했어요. 자, 그리고 레이어 이름을 2번 그림이기 때문에 2번이라고만 넣겠습니다. 네, 자, 지금부터 이제 액자를 지정하기 위해서 액자 영역을 선택하러 갈 거예요. 액자 영역. 액자 영역은 우리가 액자의 굵기를 파악해 봤을 때 40으로 우리가, 예, 여기 파악이 됐습니다. 그죠? 그래서 액자 영역만 선택을 하겠습니다. 선택은 여기 Rectangle Marquee Tool이라고 하는 요 네모 툴을 선택하고, 자, 여기 본문의 이 그림 중에 아무 데서나 그냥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키워서 선택을 합니다. 선택을 하고, 선택한 상태에서 이 선택 영역을 정확한 위치에 맞기 위해서 여기 Select에 가면 Transform Selection, 선택 영역을 변형한다 이 뜻이거든요. 예, 선택하시고요. 자, 이걸 가지고 위에도 40, 아래는 360, 아니죠, 500이니까 460, 죄송합니다. 예, 이쪽은 40, 이쪽은 360, 이렇게 해가지고, 예, 전체적으로 테두리의 굵기가 40이 되도록 그 위치를 포인팅, 예, 위치합니다. 네, 위치를 다 하셨으면 엔터.
네. 자, 위치를 엔터를 하셨으면 이제 여기서 보면 내용이 테두리가 모서리 부분이 이렇게 좀 부드럽게 곡선이 되어 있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테두리에 곡선을 먼저 만들겠습니다. 곡선을 어디서 만드냐면 Select, Modify, Smooth. 예. Radius 값을 아까 설정했던 15가 그대로 설정되어 있는데 그냥 15로 설정을 하고요. 예, 오케이. 그러면 여기 모서리가 이렇게 동그랗게 말린, 그죠? 부드럽게 처리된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테두리 영역으로 이제 선택을 할 거예요. 테두리 영역은 현재 어디냐면 이쪽 영역이 테두리 영역이죠. 그죠? 테두리 영역이기 때문에 이쪽 영역을 선택되게끔 만들어야 돼요. 그럴 때는 어디 가냐면 Select, 예, Control Shift I죠. 예, Inverse. 그럼 이쪽 영역, 테두리 영역이 선택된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 Control J를 해서, 예, 이 상태에서 Control J를 눌러서 테두리 영역만, 그죠? 여기 보는 바와 같이, 네, 여기 보는 바와 같이 테두리 영역의 레이어만 선택을 합니다. 자, 그러면 테두리 영역이 선택이 됐어요. 그래서 레이어 이름을 뭘로 보냐면 테두리. 네, 자, 테두리를 선택하셨으면 이제 테두리에 적용할 이제 필터를 선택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필터. 여기 텍스처에 가면, 예, patchwork라고 하는 필터가, 예, 여기 지금 문제에서 제시된 그 필터가 있습니다. 그러면 선택을 하시고 OK를 하시면, 예, 이렇게 바둑 타일 모양이죠. 타일 모양으로 이렇게, 그죠? 이런 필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고 그 다음 두 번째 안쪽 테두리, 요 안쪽에 있는 까만색 선의 테두리를 이용합니다. 안쪽 테두리를 하겠습니다. 안쪽 테두리는 Quick Selection Tool에 가면, 요 Quick Selection Tool에 가면 Magic Wand Tool이라고 퀵하고 매직과 같은 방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 매직 툴을 선택하고, 자, 이미지의 가운데쯤으로 선택되는 부분을 마우스를 클릭. 선택이 됐으면 요 테두리 부분이, 그죠? 선택이 됩니다. 선택이 된 상태에서 안쪽 테두리를 걸겠습니다. Edit, Stroke, 자, 6픽셀, 6픽셀, 칼라는 330000, 예, 그 다음 안쪽 테두리가 인사이드 하고 OK. 자, 선택 영역은 풀겠습니다. 이제 Control D. 네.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냐면 레이어 스타일 집어넣겠습니다. 레이어 스타일, 예, FX, 예, 레이어 스타일에, 예, 드랍 섀도우, 그죠? 그리고 OK.